안녕하세요, 김지훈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팔일 월요일 지금 저녁 다섯 시 오십 분이고요. 네, 오늘 시장이 안 좋더라고요. 보니까 코스피, 코스닥 모두 거의 약 이 퍼센트 가까이 빠지고 있고, 코스피에서는 외국인이 오천억 넘게 순매도세가 나오고 있고, 코스닥에서는 기관이 한 천삼백억 정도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코스피, 코스닥 모두 연초 대비 상승률로 치면 다른 글로벌 지수 대비 초과 상승이 나오고 있으니까 쉬어가는 모습이 당연한 것 같고요. 종목별로 기존의 주도주였던 조선방산, 원전 어, 좀 주춤하죠. 특히 방산이 많이 빠지고 있고요. 조선은 조금 견조한 것 같고 원전도 상승 탄력이 확실히 둔화됐습니다. 반면에 반도체하고 바이오, 특히 바이오가 좀 좋고요. 바이오 영상 많이 봐주시길 부탁드리고, 반도체하고 이차전지, 오늘은 뭐 반도체, 이차전지 모두 크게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단에서 어떻게 보면 차별화된, 차별화된 실적을 나타내는 기업을 오랜만에 가져왔고요. 이차전지 제 한결같이 이, 삼 년 동안 계속 top pick으로 제가 가장 이차전지 업종 중에 가장 정상적인 valuation을 받을 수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이 기업도 시세를 많이 줬다가 전반적으로 이차전지 업황 다 무너져 내리면서 이 기업도 많이 무너져 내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 이 분기 실적이 따끈따끈하게 오늘 나왔습니다. 어닝 컨센서스를 하회하는 실적은 나왔지만 여전히 이 소위 말하는 실리콘 음극재 단에서 굉장히 안정적이고 매출 성장이 나오고 있다. 여러 가지 일회성 비용 문제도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총평을 하자면 나쁘지 않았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대주전자 재료를 준비했습니다. 엘에스케이 파트너스 요번 주 토요일입니다. 팔월 이십삼일 토요일날 스탠드업 코미디랑 호프타임을 갔는데, 요 스탠드업 코미디도 재미있지만 호프타임 때 저희 네 명이랑 다양한 투자 관련된 인사이트를 얘기하실 수가 있어요. 관련된 질문들 하셔도 되고요. 강연에 대한 질문 하셔도 되고 개인적인 투자 고민 얘기하셔도 됩니다. 뭐 이 종목 얼마에 사서 얼마에 매도해요, 그런 원초적인 질문, 그거는 본인이 철저하게 투자 판단에 하셔야 되고, 그런 질문을 뺀 나머지 어떠한 질문도 저희 네 명이 다 받아서 여러 가지 투자 관련된 얘기를 맥주 한잔 마시면서 편하게 얘기할 거고요. 장소는 제일 핫한 동네죠. 성동구에 있는 성수동, 성수동 바로 연무장길 십구 길 다시 테스라는 쇼룸에서 스탠드업 코미디를 보고 바로 약 도보로 한 이, 삼 분 이동해서 호프타임을 가질 예정입니다. 네, 스탠드업 코미디만 참석하실 수 있고요. 삼만 원이고 호프타임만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삼만 원이고요. 스탠드업 코미디랑 호프타임 육만 원 패키지로 신청하실 수 있고요. 요게 멤버십 분들 먼저 우선 신청 받고 신청하는 거니까 무한정 받지는 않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신청해 주시면 오셔서 코미디 공연도 즐기시고 같이 또 재미, 재미나게 투자 관련된 인사이트도 나누는 아주 유익한 시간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팔월 삼십일 토요일에 지방분들도 좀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길 원해서 사실은 오프라인으로 안 하고 온라인 줌 형태로 진행을 하고요. 김성영 대표가 미증시 고평가 논란에 대해서 지금 엠세븐에 투자하는 게 맞을까란 주제로 하고요. 이부영 이사가 웹쓰리 비즈니스 블록체인 투자, 그 다음에 옥석을 가리는 개인 투자자들을 위한 블록체인 실전 투자 가이드, 윤여민 이사가 미국 증시와 한국 증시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안타가 아닌 홈런을 기다려야 하는 이유. 네, 제목이 재밌죠? 제가 바이오 투자 하반기 증시의 주도주가 과연 될 수 있을까? 지금은 분위기가 좋죠. 이게 계속 이어질지 우리 바이오텍 기업들을 상세하게 소개해 드릴 거고요. 팔월 삼십일 온라인 줌 형태로 진행되는 제사 차 서울 meetup 강의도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 이 모든 강연은 소위 말하는 멤버십을 통해 진행하시는 게 무조건 유리합니다. 멤버십 관련돼서는 요 이메일 주소 엘에스케이 파트너스 마스터 골뱅이 지메일 닷컴으로 멤버십 관련 문의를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드리고요. 멤버십은 그냥 멤버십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멤버십에 가입을 하시면 당연히 오프라인 강연을 두 번 추가로 들으실 수 있고, 저희가 오프라인에 다양한 연사분들을 모실 예정입니다. 제가 초대하는 분이 있을 수 있고 김성현 대표가 초대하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다양한 분들에 관련된 연간 저희 네 명 말고 나머지 오프라인 강사분에 대한 강연은 모두 무료입니다. 이런 예를 들어 스탠드업 코미디나 뭐 호프, 다양한 저희가 행사 주최하는 거는 모든 자리는 다 멤버십 최우선적으로 하고요. 저희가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멤버십 분들한테 매일매일 매크로 시황과 그때그때 이슈에 대해서 의견이 담긴 그 코멘트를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나머지 세 분이 다 모두 참여를 적극적으로 소통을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이슈가 있을 수 있죠. 앞으로 가장 큰 이슈는 구월달 금리 인하 관련된 이슈긴, 이슈일 텐데, 구월달 금리 인하에 시장 예상과는 다르게 움직일 경우 발빠르게 저희 네 명이 온라인으로 라이브 형태로 멤버십 분들만 모셔서 시장 대응하는 전략을 할 생각이고요. 예를 들어 제가 바이오 관련된 강연을 할 건데, 바이오 강연 관련돼서 갑자기 뭐 주가가 급등한다든지 급락한다든지 이렇게 그때 대응하지 못할 이슈가 생겼을 때 제가 라이브를 켜서 멤버십 분들만을 위한 라이브를 진행할 것, 진행하려고 합니다. 파트너스에서 정말 감사하게도 십이월 초에 제가 첫 번째로 단독 강연회를 신청 받고 있고요. 십이월 초 장소가 지금 저는 최소한 육십 명 이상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 멤버십 분들 제외하고 장소가 아직 정해지지 않아서 저희가 일단은 super early bird라고 미리 신청하신 분들한테 금액적으로 삼만 원의 혜택을 드리고, 나중에 신청하시는 분들은 원래 정가인 오만 원으로 강연료를 책정했습니다. 십이월 초에 있을 단독 강연에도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십이월 초기 때문에 한 해를 당연히 정산을 하고요. 내년에 좋아질 구조적인 성장주들에 대해서도 제가 세 시간 넘게 단독으로 강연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미 너무나 감사하게도 훈훈한 주식 구독자분들과 빌리언스 캠퍼스 유료 구독자분들이 미리 사전 신청을 해주고 계세요. 이것도 제가 알기로는 멤버십 분들 제외하고는 최대 칠십 명이 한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빠른 신청해 주시면 금액적으로도 super early bird 삼만 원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제 단독 강연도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차전지는 지금 LG에너지솔루션, 포스코홀딩스, 엘지화학, 포스코 퓨처엠, 에코프로비엠, 한솔케미칼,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솔브레인 이런 기업들이 그나마 최근에 수익률이 좋았고요. 재료가 연초 일월달 대비 겨우 지금 플러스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마이너스 에코프로 머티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코스모 신소재 마이너스, 피엔티, 스틸 어, 모두 마이너스. 이차전지 단에서는 대표적으로 한솔케미칼이나 솔브레인 같은 경우는 아이티하고 결합됐기 때문에 완전히 좀 차별화된 숫자를 나타내고 있고요. 대형주 단에서는 엘지엔솔이 지금 좀 견조한 주가 모멘텀을 나타내면서 좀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뒤따라서 지금 엘지화학도 사 퍼센트의 상승률을 나타내면서 조금은 회복되는 국면, 포스코홀딩스도 이십 퍼센트대 상승률을 나타내면서 조금은 회복되는 국면이지만 아직 멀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주전자재료, 한투, 키움, 엔에이치, 상상인, 미래, 유안타 요 레포트를 모두 참고했고요. 이차전지를 올리면 굉장히 부정적인 견해들이 많지만 이차전지 제가 올리면 그래도 믿고 응원해 주신 분들만을 위해 영상을 만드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 분기 매출은 전년 대비 구 퍼센트 증가한 육백삼십사억이 나왔고요. 이 전년도 대비보다 요새는 이제 분기 실적을 잘 보셔야 돼요. 전 분기 대비 십칠 퍼센트 증가하면서 매출단에서 양호한 실적이 나왔습니다. 영업이익도 사실은 시장에서 예상한 거는 컨센은 칠십육억인데 그거보다 훨씬 하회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영업이익이 전 분기 대비 십이 퍼센트 증가세로 바뀌었다는 거고요. 영업이익 오십삼억을 기록했습니다. 일 분기에 재고 조정을 거친 후에 이 분기부터 다시 고객사들의 restocking 수요 때문에 매출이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고요. 이 분기에는 일 분기 대비해서 실리콘 음극재 매출이 전 분기 대비 칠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엠엘씨씨 전도성 페이스트 역시도 매출이 증가했고요. 태양전지 쪽 전극재료 역시도 매출이 큰 폭으로 상향되었습니다. 분기 최대 매출이 엠엘씨씨 전도성 페이스트, 실리콘 음극재, 태양전지 전극재료 세 개의 부분에서 모두 선방을 했고요. 유독 일 분기 때 실적이 좋았던 형광체 재료 쪽은 비와이디, 재밌죠? 엠엘씨 말고 엠엘씨씨는 삼성전기, 형광체는 비와이디, 실리콘 음극재는 테슬라, 현대기아차. 그러니까 이 대주전자재료는 비와이디가 잘 나가도 대주전자재료 실적이 좋아지는 구조입니다. 형광체의 가장 큰 중국 고객사 비와이디의 재고 조정 여파 때문에 이 분기는 매출이 감소했습니다. 십육 퍼센트 감소했지만 다른 사업부에서 충분히 매출을 bulk up 해줬다. 수익성은 실리콘 음극재 투자에 따른 고정비 부담이 계속 상승했는데 이제는 고정비가 완전히 안정화되는 국면으로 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품 믹스 변화로 시장을 하회한 것을 보충했고요. 실리콘 음극재, 전도성 페이스트, 형광체 모두 전 분기 대비 매출이 증가했습니다. 전방 고객사 전기차 출시 시점도 지연됐고 조인트 벤처 공장 가동 시점도 조정됐습니다. 사실은 올해보다 내년에 상당히 이 조인트 벤처랑 전기차 신차 출시 시점에 대한 기대감으로 실리콘 음극재가 커질 것으로 보이고요. 실리콘 음극재 적용 차종이 본격적으로 늘어나는 거는 올해가 아니라 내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올해도 벌써 최대 여섯 종의 차종이지만 내년에 열 대 넘는 차종의 실리콘 음극재가 들어가고요. 두 번째는 실리콘 음극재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삼 퍼센트대지만 올해 말 테슬라를 필두로 연 첨가 비중이 칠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십칠 년 정도 되면 실리콘 음극재 첨가 비중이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최대 max로 보고 있습니다. 수익성이 기존 사업부 실적 회복세에 따른 가동률이 상승되면서 수익성이 전 분기 대비 지속적으로 개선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다. 고정비 단에서
기본도 안 돼 있는데 투자하시는 분들이 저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봅니다. 제가 오프라인 강의 다니면서 정말 많이 느꼈던 게 이차전지를 투자하는데 제품이 어디로 납품하는지도 몰라요. 일 년 매출이 얼마 되는지도 몰라요. 일반인 투자자분들이 단기적인 변동성을 취해서 그날그날 주가의 흐름이 세거나 이슈화되는 종목들을 할 경우에 성공 확률이 상당히 떨어집니다. 우리는 가장 효율적인 투자 전략과 어떠한 기업 발굴, 산업 발굴을 그때그때 실효성 있게 하기 위해서 구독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함께 공부하고 함께 전략을 짜가면서 적절한 수준의 이론과 우리가 꼭 필요한 부분의 이론 잘 결합하고 그거를 실전 투자 전략에 연결지어서 메가트렌드 산업에 투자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주간 시장 트렌드, 두 번째, 월간 복귀 특강 외에도 당연히 매일매일 시황에 대한 제 생각, 시황에 대한 분석, 그때그때 어떤 이슈가 발생하는 것들에 대한 제 리뷰 당연히 다 달아드릴 거고요. 오래오래 즐겁고 재밌는 투자 라이프를 이어가는 페이스메이커 역할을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제 모든 것이 담긴 제 모든 투자 라이프 구독자분들한테 다 오픈할 생각입니다. 빌리언스 캠퍼스로 구독자분들을 기쁜 마음으로, 설레이는 마음으로 초대합니다.
고정비가 줄어들고 두 자릿수의 오피 마진 회복은 이십육 년도에 가능하다고 보고 있지만 테슬라빨이나 폭스바겐 아니면 GM, 도요타 쪽으로 만약에 가동률이 빠르게 올라온다고 하면 오피 마진 하반기에도 회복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타 이차전지 업체들하고는 완전히 실적이 다르죠. 매출 두 자릿수 이상의 높은 성장률을 나타내고 있고요. 분명한 실적 차별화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valuation 역시 합당한 수준입니다. 실리콘 음극재는 아무리 분기별로 부진하다고 해도 와이오와이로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요. 형광체 역시도 비와이디가 차가 잘 팔리면서 형광체 단에서도 와이오와이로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 있습니다. 실리콘 음극재, 형광체, 형광체가 일시적으로 부진했다고 말씀드렸어요. 연간으로 부진한 게 아니고 일시적으로 부진한 겁니다. 세 번째, 전도성 페이스트. 삼성전기 지금 주가 좋죠. 삼성전기에 들어가는 전도성 페이스트 역시 매출이 모두 좋은 상황이고요. 올해뿐만이 아니라 신규 고객사가 대거 확보되는 이십육 년도에 이 실리콘 음극재와 전도성 페이스트, 앞, 앞단에 말씀드렸던 태양전지 전극재료까지 모두 구조적으로 내년에, 내년까지도 좋아지는 구조다. 실리콘 음극재는 일본의 파나소닉을 통해서 테슬라향 본격 출하 시작된 지 아직 얼마 되지도 않았습니다. 고효율의 실리콘 음극재, 예를 들어 실리콘의 함량이 팔 퍼센트까지 커지는, 그게 본격적으로 반영되는 거는 이십육 년 내년 말로 보고 있고요. 테슬라 출하 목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단으로 고객 확장이 나올 경우 매출단에서 상당한 큰 폭의 성장을 예상을 하고요. 이 분기에 실리콘 음극재가 포함된 나노 소재 사업부가 매출이 백오십삼억을 기록했고요. 전 분기 대비 지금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형광체 매출은 비와이디의 재공, 재고 조정 여파로 백십이억을 기록했고요. 영업이익이 부진한 거는 캐파 증설에 따른 감가상각비 증가가 있었고요. 상품 매입액이 확대되면서 매출 원가율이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고마진 사업부 형광체 매출 감소가 다시 하반기에 회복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칠월 달에 파나소닉을 통해 납품한 테슬라의 공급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시작될 경우 테슬라 향해 실리콘 첨가, 첨가율이, 실리콘 음극재의 첨가율이 삼 퍼센트대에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팔 퍼센트대까지 구조적으로 성장하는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이십칠 년도부터는 실리콘 음극재 대주전자의 가장 최신 모델인 젠 식스가 고효율의 실리콘 음극재를 양산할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테슬라의 모멘텀도 있지만 계속적으로 올해 초부터 나왔던 건 애플의 모멘텀입니다. 아이티 기기 쪽으로 퓨어 실리콘, 바로 실리콘 백 퍼센트 음극재 공급 본격화 가능성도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중국산 음극재 일 등 업체 비티알에 대한 미국에서 대중국 제재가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고, 원래 파나소닉도 비티알의 음극재를 썼지만 대주전자 재료로 교체했습니다. 상계 반덤핑 관세에 대한 비티알의 가격 경쟁력도 급격하게 떨어지고 미국에서 중국산 실리콘 음극재가 발을 못 붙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대주전자 재료 실리콘 음극재 경쟁력은 본격적으로 강화되는 구조로 보고 있습니다. 비티알이 만약에 중국, 미국에서 퇴출된다, 샹샹도 마찬가지로 퇴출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호실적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차전지 섹터에 대한 조정 국면에 따라 주가가 동반으로 대주전자재료도 상당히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최근 리튬 가격 상승에 따라 양극재 단에서 반등이 나왔지만 거기에도 연관성이 제한적이라고 하면서 주가 모멘텀을 받지도 못했습니다. 이십오 년도 테슬라향 공급 시장은 본격적으로 확대되었고 이십육 년도에 추가 전기차 고객사 확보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상당한 고객사가 리스트에 있습니다. GM, 도요타, 혼다, 스텔란티스, 폭스바겐. 이미 폭스바겐은 포르쉐 타이칸에 납품 중이지만 다른 신차 쪽으로 중저가 차종으로 납품이 확대가 예상됩니다. 왜냐하면 기아의 이브이쓰리, 이브이, 현대차의 캐스퍼, 이브이 지금 상당히 현대 기아차 쪽으로 매출이 잘 나고 성능과 품질과 그 가격을 인정받으면서 다른 완성차 업체 쪽으로 확산이 충분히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양산에 대한 프리미엄을 보유한 중국을 제외한 업체 중에 정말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업체가 대주전자재료라고 보고 있고요. 역시나 일본의 경쟁사는 있습니다. 신해치화학이라든지 다양한 일본의 경쟁사들이 공격적으로 capa를 증설하지 않고 있습니다. 신해치화학은 실리콘 음극재가 아니라 워낙 큰 화학회사이기 때문에 실리콘 음극재에 주력으로 하는 상황은 전혀 아니고요. 실리콘 음극재 매출은 두 배씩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올해 육백오십억대에서 내년에는 천백, 천백에서 천삼백억대 매출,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매출단에서 삼십삼 퍼센트까지 올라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도전성 전극재료, 바로 전도성 페이스트가 내년 기준으로 천이백억 사이즈의 매출단에서 삼십팔 퍼센트를 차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형광체 역시도 여기 보면 형광체를 요거 키움증권인데 오백오십억으로 잡아놨거든요. 레포트마다 다 달라요. 형광체 내년에 천백억까지 잡는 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형광체 매출에 대한 이 베리에이션이 상당히 다양하다. 오백억대부터 천백억대까지 잡아놓고 있는데 형광체 매출은 상당히 비와이디 완성차 판매에 따라 달려있다. 고분자 재료단에서도 연간 매출은 삼백삼십억 사이즈까지 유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기차 내 실리콘 음극재 매출은 드디어 올해 기준 이제 막 십 퍼센트가 됐습니다. 이거 최소한 사십 퍼센트대까지는 확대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실리콘 음극재의 구조적 성장성, 구조적 앞으로의 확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성능 개선을 통해 첨가 비율을 조정하면서 첨가 비율이 팔에서 십 퍼센트로 상향 조정되면서 전방 시장의 규모가 추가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현재 양산 중인 대주전자재료의 모델은 사 세대, 오 세대입니다.
차세대 제품 젠 식스 육 세대가 이십육 년 말 또는 이십칠 년 일 분기 시작이 돼 있고요. 요게 최소 실리콘 음극재의 포함 비율이 팔 퍼센트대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 실리콘 카바이드 기반의 고객과 첨가 비율 향상으로 이십칠 년, 이십팔 년도에도 본격적인 구조적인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방 수요 부침에도 실리콘 음극재의 구조적 성장은 여전히 분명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포르쉐의 판매와 현대 기아차의 판매가 모두 중요하다. 지금은 포르쉐의 판매가 부진하더라도 현대 기아차가 엄청나게 잘 팔리면서 판매량을 bulk up을 해주고 있고요. 고정비 부담 때문에 실리콘 음극재 마진이 오 퍼센트대까지 떨어졌지만 내년에는 팔 퍼센트대, 이십칠 년에는 십삼 퍼센트 이상을 보고 있습니다. 실리콘 음극재는 이천삼십오 년까지 리서치에 따르면 연평균 최소 삼십에서 최대 사십오 퍼센트까지 연평균 꾸준히 계속 성장하는 시장이다. 그래서 올해 이십오 년이니까 아직도 십 년의 사이클이 남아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폭스바겐 그룹에서 프리미어 브랜드가 미국 수출에 있어서 단기 차질은 겪었지만 지금 폭스바겐 그룹의 미국 정상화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폭스바겐의 미국 진출 브랜드 여기에 실리콘 음극재 들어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테슬라 공급 관련돼서 이십칠 년도부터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이거 외에도 국내 셀 업체에서 이 테슬라에 들어가는 것과 똑같은 차세대 고효율 실리콘 음극재 제품을 본격 양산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차세대 실리콘 음극재는 미국 내 판매 시작되는 주요 완성차의 대부분 채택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이십칠 년 본격 양산이나 증설에 앞둔 강력한 완성차 후보군 도요타, GM, 혼다, 폭스바겐 역시도 자회사를 통해 실리콘 음극재를 적극 검토 중에 있다고 합니다. 하반기 매출 성장은 고정비 절감 효과까지 나오면서 상당한 어, 마진율이 회복될 것으로 보고요. 올해 하반기로 갈수록 캐파는 오백 사이즈에서 관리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철저한 비용 통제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미국의 중국에 대한 고관세율이 유지될 경우 태양, 태양 전지용 전극 재료 역시도 최대한 반사 수혜를 볼 것으로 보고요. 아이티 전용 배터리 고객사가 애플 단으로 또는 국내 아이티 기기 쪽으로 확장세를 가지고 있다. 실리콘 음극재를 개발하는 대주전자재료가 씨엔티 도전재 관련돼서 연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형광체의 안정적인 성장까지, 포르쉐의 타이칸, 아우디의 이트론, 기아의 이브이쓰리, 이브이포, 이브이파이브까지 거기다 캐스퍼, 테슬라까지 다양한 완성차종의 판매 라인업을 갖고 있다. 장기적으로는 단분자 씨엔티와 씨엔티 파우더를 현재 글로벌로 독점하고 있는 러시아의 옥시알 제품을 대체할 목적으로도 씨엔티와 씨엔티 파우더까지, 탄소 나노튜브까지 개발하고 있다. 양산 개발이 상당 부분 이미 진행 중이라고 하고요. 아이티 전용기기 쪽은 국내 주요 고객사, 배터리 국내 주요 고객사 쪽으로 확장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애플 스마트 기기에 탑재하는 실리콘 백 퍼센트 음극재 이미 준비 중에 있고요. 태양전지 관련 동남아 생산이 급증하면서 태양전지 관련 동남아 생산 업체도 소재에 대해서 탈중국화의 필요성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신규로 태양전지 관련된 동남아 생산 업체 쪽으로 전극 소재, 태양전지 전극 소재 매출 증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태양전지 전극 소재도 내년이면 연간 천억 이상의 동남아 쪽으로 추가 매출 발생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비와이디 형광체는 일시적으로 이 분기 때 다소 둔화됐었지만
기본도 안 돼 있는데 투자하시는 분들이 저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봅니다. 제가 오프라인 강의 다니면서 정말 많이 느꼈던 게 이차전지를 투자하는데 제품이 어디로 납품하는지도 몰라요. 일 년 매출이 얼마 되는지도 몰라요. 일반인 투자자분들이 단기적인 변동성을 취해서 그날그날 주가의 흐름이 세거나 이슈화되는 종목들을 할 경우에 성공 확률이 상당히 떨어집니다. 우리는 가장 효율적인 투자 전략과 어떠한 기업 발굴, 산업 발굴을 그때그때 실성 있게 하기 위해서 구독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함께 공부하고 함께 전략을 짜가면서 적절한 수준의 이론과 우리가 꼭 필요한 부분의 이론 잘 결합하고 그거를 실전 투자 전략에 연결지어서 메가트렌드 산업에 투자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주간 시장 트렌드, 두 번째 월간 복귀 특강 외에도 당연히 매일매일 시황에 대한 제 생각, 시황에 대한 분석, 그때그때 어떤 이슈가 발생하는 것들에 대한 제 리뷰 당연히 다 달아드릴 거고요. 오래오래 즐겁고 재밌는 투자 라이프를 이어가는 페이스메이커 역할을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제 모든 것이 담긴 제 모든 투자의 라이프 구독자분들한테 다 오픈할 생각입니다. 빌리언스 캠퍼스로 구독자분들을 기쁜 마음으로, 설레이는 마음으로 초대합니다.
다시 하반기부터 꾸준한 성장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중국을 제외한 음극재 시장은 연평균 유월 달까지 이십오 점 일 퍼센트 성장했고요. top tier는 역시나 중국의 샹샹, 비카이징, 지센 정도가 되겠습니다. 중국을 제외한 업체 포스코 퓨처엠과 이 대주전자재료가 상당 부분 미국에 들어가는 탈중국화 음극재 업체로 다시금 급속도로 부각받을 것으로 보고요. 젠식스가 생산 원가를 대주전자재료 그때 아이알 갔을 때 들은 거는 빠르면 내년 말이나 이십칠 년 초면 생산 원가를 절감해서 실리콘 음극재의 가격을 최소한 삼십 퍼센트 이상 다운시키겠다. 가격 경쟁력까지 완전하게 갖추겠다고 했습니다. 이십육 년 기준으로 테슬라가 예를 들어 이백십만 대를 팔 경우에 실리콘 음극재 관련돼서 대주전자재료의 점유율은 칠십 퍼센트에 육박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리콘 음극재 탑재 전기차의 증가로 가동률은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실리콘 음극재 차량 판매 대수 역시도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기아 이브이 시리즈랑 현대 캐스퍼 이브이, 포르쉐 타이칸 역시 판매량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실리콘 음극재의 영업이익 비중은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이십 퍼센트대까지 올라올 것으로 보고요. 이십육 년 말 기준으로는 지금의 말보다 두 배 이상 회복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주전자재료 valuation이 현재 주가 기준으로 서른다섯 배, 내년에 스물여덟 배고요. 대주전자재료보다 valuation이 내년 기준으로 싼 거는 엘지화학, 포스코홀딩스, 한솔케미칼, 솔브레인, 티씨스틸 요 정도밖에 없다. 성장성으로 보면 압도적으로 실리콘 음극재 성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요. 매출단에서는 올해 이천육백억, 내년에 이십칠 년에 사천억 정도 매출을 보고 있으면서 매출은 꾸준히 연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기대를 하고요. 올해 연간 영업이익 구억, 내년에 오백십억, 이십칠 년에 육백억대로 영업이익단에서는 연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을 보고 있습니다. 네, 수급은 좋지 않습니다. 외국인 기관 모두 수급이 들어오지 않고 있고요. 다만 그렇다고 뭐 외국인 기관이 물량을 만, 만주 단위 이상으로 파는 상황은 아니다. 최근에 주가가 좀 올라오는 것 같더니 다시 옆으로 눌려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까지는 큰 틀에서 보면 육만 칠천 원과 팔만 이천칠백 원의 박스권에 있다. 박스권에 있고 거래대금도 거의 없는 상황이다. 사실 이차전지 단에서 양극재 업체들 가려져서 철저하게 소외됐지만 양극재보다는 훨씬 안정적인 실적과 성장 모멘텀을 갖고 있다. 매출처가 상당히 안정화되어 있다. 실리콘 음극재만 있는 게 아니라 형광체와 태양전지에 들어가는 전극재료, 중요한 전도성 페이스트가 모두 고르게 매출과 이익이 성장하는 구조다. 실적에 대한 안정성과 valuation 측면으로도 상당히 매력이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대주전자재료 실적 나와서 말씀드렸는데요. 대주전자재료는 상대적으로 양극재와 배터리 셀 업체에 가려져서 전혀 주가가 상승 모멘텀을 못 받았지만 오늘 실적 나온 거 나쁘지 않았다고 말씀드리고요. 대주전자재료 일 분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실리콘 음극재 함량 자체가 삼 퍼센트대지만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최소 오 퍼센트 이상에서 팔 퍼센트까지 들어가는 함량 자체가 커질 것이다. 두 번째, 테슬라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다. 파나소닉을 통해서 들어갔는데 테슬라에 들어가는 비티알이 대거 퇴출되면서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미국에서 양산하는 지엠이라든지 스텔란티스라든지 폭스바겐이라든지 비엠더블유라든지 다양한 완성차 업체들이 테슬라에 들어가는 안정적인 물량을 확인한 후 이미 현대기아차와 포르쉐 타이칸을 통해 검증받은 이 실리콘 음극재를 다양한 완성차 업체들이 대거 채택할 것으로 보이고요. 세 번째, 아이티기기, 애플에 들어가는 다양한 아이티기기에 퓨어 실리콘, 백 퍼센트 실리콘 음극재가 채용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거기에 플러스 국내 아이티기의 대형기기 단에서도 확장세를 이뤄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번째, 재미난 거, 형광체 사업부가 비와이디의 판매 실적에 달려있다. 비와이디 쪽 매출이 상당히 잘 일어나면서 형광체도 안정적인 캐시 카우를 유지하고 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전도성 페이스트 엠엘씨씨 쪽 매출이 잘 일어나면서 단에서도 매출과 이익이 꾸준히 이십 퍼센트 이상씩 안전하게 성장하고 있다. 형광체, 실리콘 음극재가 모두 전 사업부가 모두 잘하고 있는 대주전자재료, 지금 valuation이 삼십 배 미만으로 이차전지와는 전혀 다른 valuation을 받고 있다 말씀드리고, 실리콘 음극재는 들어가는 양도 많아지고 들어가는 차종도 많아지는 구조적으로 성장하는 아직도 초입 단계다. 왜냐하면 전체 음극재 시장에서 실리콘 음극재 이제 십 퍼센트 왔다. 앞으로 최소한 두 배, 세 배 성장할 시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대주전자재료는 아무래도 이차전지 단에서 조금 실적과 valu-, valuation에서 완전히 차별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top pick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빌리언스 캠퍼스 유료 구독 모델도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 파트너스가 하는 다양한 문화의 밤 온라인 강연회, 그 다음에 제 단독 강연에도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난 기업과 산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